하, 아니 커피숍 갔는데 의상이, 아니 이렇게 입고 가면 커피 뭐 공짜로 줘?
뭐. <laughs> 어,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렇진 않아. 아니, <laughs> 내가 커피숍 간다고 오빠 왜 따라가는지 나 이해가 안 돼.
아니 맨날 가니까.
오빠도 맨날 대표님이랑 런던 가잖아. 나도 맨날 커피숍 갈 수 있지.
자기 대표님 만나러 가는 거 아니잖아.
아니지. 근데 거기 일하는 매니저 봤지? 좀 잘생겼지 않았어?
아,
<laughs> 아니야?
설마
<laughs> 뭐가 뭐가 뭔데?
여보, 여보, 내가 하나 말해줄까?
뭐?
마기꾼 뭔지 알아?
어, 알아.
마기꾼이야 그 매니저님.
아, 아니야. 내 보기에는 진짜 잘생겼어.
아니 맨날 마스크 끼고 있잖아.
커피숍에서 일하니까 그런 거지.
아니 마스크 벗으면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좀 아니야 아니야.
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나 보는 눈이 있어.
아니 내가 보는 눈이 있어.
나는 보는 눈이 있어.
그럼 딱 커피 한 잔만 먹고 가는 거야?
그럼 매니저님이랑 인사하고.
아 진짜 그...
<laughs> 뭐가, 아니 나 유부녀인데 그냥 커피 즐겁게도 먹고 사람이랑 소통하고 이 재미지 뭐. <laughs> 오빠도 커피 사줄까?
그래 커피 사주라. 어?
어, 매니저님 안녕하세요. 매니저님이다. <laughs> 매니저님, 근데 혹시 마기꾼 뭔지 알아요? 혹시 한 번만 마스크 벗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아니, 아니 왜?
아 여보 왜 뭐 하는 거야? 왜 그래 왜 그래?
아니 그냥 그냥 순간만 좀.
마스크.
네, 너무 궁금해서 맨날 마스크만 쓰시니까 궁금하더라고.
잘생겼다. 짜증난다. 진짜 잘생겨버렸다. 아 저기 매니저님 마스크 쓰셔도 돼요? 예, 쓰세요. 예. 아, 그치.
<laughs> 아, 근데 마기꾼 맞아요. 산산 가는 게 보다 더 잘생기니까 사기꾼이지.
그만하고 빨리 들어가자. 들어가. 들어가.
<laughs> 근데 이런 얼굴에 마스크 쓰는 게 되게 아까워요. 쓰지 마요. <laughs> 잘생겼지?
아니 뭐 나쁘진 않네. 아니 근데 무슨 카페 매니저한테 그렇게 너무 대놓고 그러면 민망하잖아.
아, 뭐 몰라 근데? 나는 제일 좋아하는 배우 누구야?
공유?
<laughs> 커피 프린스 봤지?
어.
어, 잘생긴 남자들이 커피 타고 막 그런 거. 이게 내가 러시아에 있었을 때 제일 사랑했던 장면이야. 내 보기에는 커피 만드는 남자가 엄청 섹시해.
아 열받네 진짜. 잠깐만. 저희 매니저님. 어? 아니 왜 마스크를 바꿔 끼셨지? 아니, 혹시 위에 대표님 계세요? 아, 네, 계세요. 아 위에 있어요? 아 알겠어요. 예. 어, 왜, 왜 바꾸셨지?
<laughs>
그 매니저님 얘기 들으셨죠? 네.
네, 오늘 이제 카페 일 배우시기로 하셨잖아요.
네.
저희 게코스리퍼블릭 카페는 손님분들이 다양하게 오시지만 보통 가족 단위로 아기 키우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제일 우선시되는 게 친절이거든요.
네.
첫 번째도 친절이고 두 번째도 친절이고 세 번째도 친절이어서 그것만 좀 지켜주시면은 근무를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.
네, 네, 네. 아, 네, 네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자, 어떤 것부터 배우면 되죠? 커피 먼저?
아, 우선 샷 내리는 거 먼저 알려드릴게요.
예.
와, 매니저님 백팔십 키가 넘네요. 그쵸? 오빠보다 큰, 큰 거 보이니까.
나랑 똑같은데 뭐.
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
그래서 원두를 갈아주셔서 최대한 평평하게 일정하게 눌러주시고
예?
오빠가 그냥 투명 마스크 말고 일반 마스크 쓰지 왜?
다시 한번 내려주시면 돼요.
<laughs> 매니저님 여기 굉장히 손님이 많네요. 이게 매니저님 잘생겨서 그런 것 같아요.
아, 아닙니다.
<laughs>
제가 있으면 손님이 한 두 배로 더 늘 텐데.
네, 그럼요. <laughs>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나왔습니다.
아, 완성된 거예요?
네.
아.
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나왔습니다.
오, 목소리가 엄청 달콤하다. <laughs>
네, 주문하신 아이스 아메리카노 나왔습니다.
와, 오빠가 버스터미널에서 일해야 돼. 이 목소리가 <laughs> 커피숍에서 듣고 싶은 목소리 아니야. 근데 느낌이 너무 다르다. 나는 커피 만드는 남자들이 다 섹시해 보이는 줄 알았는데 오빠가 <laughs>
아, 처음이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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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제가 할 수 있습니다.
이쪽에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네.
예, 예, 이렇게 하고 이걸 누르면 되죠.
네, 그 가운데 버튼 눌러주시면.
아, 예.
매니저님 몇 살이세요?
저 이제 올해 서른 살 됐습니다.
나이 많네.
네.
왜 이렇게 젊어 보여요? 제가 절대 이십 대 초반인 줄 알았는데.
아, 오버하지 마.
아, 아, 진짜.
나도 어디 가면 이십 대 중반으로 봐.
아, 없어 그런 사람이 시력이 좋으면.
비슷해 보, 비슷해 보이잖아. 약간 나이 매니저님이랑.
근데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. 네.
그쵸?
여, 여보 미안한데 근데 얼굴 사이즈가 우선 두 배로 커 오빠가 이거. <laughs>
아,
저 젊어 보이죠?
네, 그럼요.
와, 거짓말도 잘하고.
아, 아, 아,
<laughs> 와, 대박. 그럴 거지?
톡 한번 쳐주시면 돼요.
아, 제가 할...
<laughs> 진지하다, 진지해. 오케이.
어, 커피가 재밌네.
네. 네, 처음인데 엄청 잘하시는데요.
어. 감사합니다. 어.
<laughs> 그러니까 월,
매니저님, 혹시 쉬는 시간에 뭐 해요?
어, 저는 쉬는 시간에 주로 제가 키우는 동물들 관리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?
네.
어, 완전 내 성향이다. 도마뱀 키우세요?
네, 도마뱀 키우고 있습니다.
와, 너무 좋다, 그치, 여보?
우리도 키우고 있잖아.
우리 집이 몇 마리지?
우리 아홉 마리 키우고 있어요.
아, 아홉 마리요? 어, 되게 많이 키우시네요.
음.
매니저님 몇 마리 키우세요?
어, 저는 그렇게 많이는 아니고 한 칠십 마리 정도 키우고 있습니다.
<laughs>
많이, 많이 키우시네.
어.
어.
웃어봐봐. 아, 오빠 말고. <laughs>
주문하신 초콜라떼 두 잔 나왔습니다.
네, 초콜릿 두 잔 나왔습니다. 아, 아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커피가 다 주문이 나가면은 이제 잠깐 일로 와보시겠어요? 네. 저희는 이제 일 층 카페에 있는 생물들도 저희가 다 직접 먹이를 주거든요. 일 층에서.
아.
지금 bearded dragon이라는 친구들인데 밥을 잘 먹는 친구들이어서 좀 많이 주셔야 돼요.
우와. 우와.
매니저님이 주니까 되게 맛있게 먹네요. <laughs> 저한테 주면 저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귀뚜라미 먹어봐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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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 괜찮아 그냥 아니 장난했어.
아, 먹어봐.
일 층 매장에 생물들 다 먹이 주면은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실까요?
이 층이요?
네네.
아, 예. 어.
어, 멀리 가지 마요. 같이 가요.
이 친구들 또 관리해 줄 때 습도가 또 중요해서 네, 관리하면서 이제 물도 같이 이렇게 뿌려주거든요.
아, 습도.
와, 완전 내 사랑이에요. 하루 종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<laughs>
도마뱀을, 그치? <laughs>
제가 한번 뿌려볼까요?
아, 네.
아, 어이없다, 여보. 아니, 매니저님이 물 뿌릴 때 약간 무지개 나올 것 같은 아름다운 그림이었는데 오빠 뿌릴 때 왜 이렇게 세차하는 느낌이 떠오르지? <laughs> 매니저님 한번 이거 뿌려주세요.
아, 제가요?
어.
네, 알겠습니다. 애들 먹이를 주려면 이제 귀뚜라미 옮겨줘야 돼서.
네.
오, 맨손으로 이거 만져요? 우와. 와, 대박. <laughs> 연운인데?
아, 어, 어.
그럼 태기님도 한번 해보시겠어요?
아, 이제 거의 끝났네. 와.
오빠 가자 이제.
자기 먼저 가.
어, 뭔 소리야? <laughs>
나 여기서 그냥 취직하려고. 그냥 카페 차리게.
미쳤어. 유튜브는 어쩌, 어쩌라고.
자기가 알아서 해. 나는 오늘부터 카페 할 거야.
아, 진짜 커피 안 내려도 오빠 못 쳐 보이니까 열받지 말고 집에 가자.
내 앞에서 커피 타는 남자 뭐 이거 얘기할 거야?
안 할 거야, 안 할 거야. 공유보다 잘생겼다.
오케이, 알았어. 아무튼 오늘 진짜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.
예. 근데 매니저님은 잘생겼어. 아, 딱 봐도 잘생겼는데 근데 운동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. 왜냐면 이 정도면은 여자한테 인기가 없단 말이야. 이러면 여자 못 만나요. 진짜로.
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<laughs> 근데 저 여자친구 있습니다.
아, 퍽!